오늘 풀썰은 이제 내 전 여친이 알고 보니 트위터에 수많은 노예남을 거느린 여왕님이었다고?
여왕님이었다고?
일단은 서사가 가득한데 서사를 그냥 빼고 일단은 그 트위터 전 여친 썰부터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김웅빵 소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첫 생방송 게스트.
네. 다시 입장해주세요. 나갔다가. <laughs> 네, 오늘의 게스트 김웅빵 등장. 와. 네, 여기 앉으시고요. 아, 저도 십구 년도, 아니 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도로 넘어가는 그땐가? 열여덟 살에서 열아홉 살로 넘어가면서 십구 년도 말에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 년도 초반에 어 이십 년도 초반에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고 이제 학교 못 나가고 그러던 도중이었는데 중반 때 학교를 나가게 됐을 거야, 내 기억상.
어, 어, 그치, 그치. 어. 음,
그때 이제 어쨌든 고등학교 때 어떤 여우년이 한 명이 있었는데 어쨌든 고등학교 때 어찌저찌 사귀었어요. 고삼 때 연애를 그렇게 하다가 쭉 서로 연인들끼리 응? 좀 사귀다가 한 일 년쯤 됐나? 연인들끼리 그거 하잖아. 스마트폰 비번 막 알려주고.
아,
아, 어쨌든 그런 식으로 서로 핸드폰 들어가서 자기 인스타, 카톡, 어쨌든 이제 어플 공유, 계정 공유 이런 거 처하다가 시간이 좀 지나서 자기가 이제 옛날에 트위터를 했었다고 살짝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잖아. 트위터도 이제 그때 존재를 처음 한 거예요. 트위터? 그냥 파란색 있는 약간 소셜 미디어 웹? 그런 거 아니야? 서로 이제 공유를 하잖아요. 지문도 심지어 입력해놓고 막 지들끼리. 그래서 저는 그때 그랬는데 꼭 트위터만큼은 보지 말아달라. 트위터만큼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기 사생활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스칼렛 코보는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너무 궁금하니까 욕망을 참지 못하고 이제 결국에는 저질러 버렸죠. 그때 아니 솔직히 보면은 안 됐는데, 근데 지금 과거에 저한테 돌아가서 말하면은 잘 봤다, 잘했다. 한남 표본 나가주세요. 한다면 하는 남자 나가주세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딱 본 거예요, 트위터를. 뭐가 있길래 그렇게 애가 꼭 트위터는 보면 안 된다. 뭐지, 뭐가 문제지? 하면서 그냥 봤는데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어, 그냥 소셜 미디어인데. 근데 계정이 두 개였던 거야. 어? 계정이 두 개네? 무슨 계정에 사진이 있길래 다른 계정은. 그래서 딱 클릭했는데 안 읽은 메시지 표시가 막 여러 개가 엄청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봤다. 딱 봤는데 쫘르륵 노예남이 십사가 딱 보이더니 어 채팅 내용이 <laughs> 어 땡땡님 혹시 언제부터 칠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였는데 이제 제 내 전 여친 이제 보낸 게 어 우리 땡땡이 왔어? 기다려. 주인님이 하는 말 잘 들어야지. 그냥 내리다 보면은 노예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싹 노예남들이 그냥 신기해가지고 그냥 계속 다른 것들도 봤는데 막 사진을 보내고 주인장님도 노예남이었나요?
야 나가 이씨. 근데 그거를 왜 삭제를 안 했대? 이게 다 중학교 때 했던 거였대요. 그냥 고일 때까지 했다 했나? 왜 삭제를 안 했지? 레전드. 아 그냥 그냥 당황 당황. 이게 뭔지도 몰라. 노예남이 무슨 시스템이야 이 그냥. 해가지고 이제 좀 연구를 해보니까 뭐 sect 뭐 이런 식으로 샵해서 지들끼리 이 약간 트위터가 욕망의 항아리였더구만. 자기들의 저급함과 천박함을 이제 익명으로 이 시스템을 좀 깨달은 거죠. 여왕벌이 있고 이제 좀 여자들 중에도 좀 변태가 있고 자기들 몸매를 과시해서 남자애들 몇 명 꼬셔서 관심 받고 싶어하고, 내 전 여친은 이제 거기서 이제 수많은 플레이들 중에 노예남 플레이를, 내가 기, 아직 생생하게 기억나는 건 십사 번 노예남밖에 기억이 안 나. 그 밑에 막 노예남 몇 명이 있었는지도 모르겠고. 자숙기간 가져주세요. 육 개월.
썰 끝났으면 봉인을 풀어드릴까요?
네.
예스맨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상대민에게 벽을 느끼게 해줬다. 김영삼이라네. 완벽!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Oh yeah.
다음 영상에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t's right. Yeah.